안녕하세요. 창원 신월동 은아아파트 정문 공삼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은아아파트 부분이 아니라 은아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셨던 매도자 손님이 비거주자이다 보니까 저희가 1주택을 보유하셔도 비과세 처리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정리를 한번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비거주자 부동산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보시면 부동산 양도 신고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비거주자는 뭔가? 그러면 거주자는 국내 주소를 두거나 183일 이상 거소를 둔 개인을 거주자라고 하니까 요 조건을 못 갖추는 분들이 이제 비거주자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마우스가 지금 약이 다 됐는지. 그러면 비과세 주택의 조건은 1세대가 2년 이상 보유 또는 조정지역일 때는 거주도 함께 한 경우, 그리고 12억 이하의 주택을 양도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거주자에 한해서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 세 가지 조건이 되더라도 비거주자의 경우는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거주자는 1주택 비과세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비거주자 비과세 불가. 그런데 예외가 있는데 출국일과 양도일 현재 1주택을 보유하신 경우, 거주자 상태에서 취득한 주택일 경우, 출국일부터 2년 이내에 양도할 경우, 이렇게 합해서 세 가지가 동시에 다 되어야지만 비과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거주자가 매도자일 경우 저희가 어떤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냐? 본인이 직접 계약을 하러 오시는 게 가장 편하고요. 본인 신분증, 도장, 본인 통장 사본, 등기필증 등 기본 서류를 저희가 모두 요청해서 본인이 오시면 일반 계약이랑 동일합니다. 계약을 할 때는 동일합니다. 만약에 대리 계약을 할 경우는 이제 해당 외국에 계시는 외국 영사관에 가셔가지고 위임장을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대리인 신분증 도장, 본인 통장 사본, 그 다음에 등기필증 같은 기본 서류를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저희 은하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셨던 손님 같은 경우는 사전에 여름 정도에 저희 부동산에 상담을 오셔서 기본적인 내용을 다 확인을 하셨고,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비과세를 못 받으신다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충격을 <laughs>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매도를 조금 꺼렸는데, 이제 어쨌든 당장 한국으로 들어오시는 게 거의 힘들다 보니까 우선은 매도를 하시고 경기도 쪽으로 아파트를 매수하기로 결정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이제 영사관에 가셔서 위임장을 작성을 할 때 저희 전담 부동산을 공삼공인중개사로 기입을 하시고, 기한 자체도 2026년 6월까지로 기한을 두셔가지고 이 이제 위임장의 효력을 정해 놓으신 상태에서 저희한테 카톡으로 스캔본을 다 주셨고요. 등기필증, 임대차 계약서, 그 다음에 통장 사본, 신분증까지 스캔하셔서 저희가 이제 안전하게 계약을 하실 수 있게끔 협조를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계약은 대리 계약을 했고, 잔금은 저희가 본인이 오시는 거를 요청을 드렸습니다. 잔금은 가능하면 본인이 직접 방문을 해주시는 게 등기 과정이라든지 잔금 과정에서 혹시나 필요한 서류가 추가로 발생을 한다던가, 개인이 직접 이제 본인 직접 처리해야 될 일이 발생할 경우에 잔금을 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잔금 무조건 본인이 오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등기필증, 신분증 도장, 본인이 발급한 매도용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양도신고 확인서인데, 이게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등기하고 나서 2개월 이내에 저희가 양도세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laughs> 외국에 계시는 분들, 비거주자인 경우, 재외국민, 외국인 같은 경우는 사전에 양도신고를 하고 납부까지 완료를 하면 양도신고 확인서를 세무서에서 발급을 해줍니다. 그게 필요, 등기의 기본 서류 외에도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양도세 신고를 사전에 세무사를 통해서 했고, 신고서를 가지고 납부를 하고 납부함과 동시에 세무서에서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아서 등기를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등기를 보통은 은행에, 사무실에서 하고 요즘은 다 계좌이체를 하기 때문에 사무실에서 하거나, 예전에 한 5, 6년 전에, 7년 전에는 은행에서 만나서 등기를 잔금을 정리를 한 경우는 있어도 세무서에서 다 같이 만나서 잔금을 정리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양도세가 한 9천만 원 정도 나와서 이게 잔금이 부족하시더라고요. 양도세 낼 돈이 부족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매수하시는 분이 사전에 한 1억 정도 잔금을 먼저 입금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고 나서 나머지 잔금을 입금을 해주는 방법으로 해서 이제 어쨌든 진행이 매끄럽게 이루어졌습니다.
양도신고 확인서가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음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양도신고 확인서는 대상이 어떻게 되냐면 재외국민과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고 양도소득세 신고 납부 완료하면은 발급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재외국민이 부동산 매도용으로 인감증명서를 발급받는 경우에는 별지 제13호 서식의 세무서장 확인란에 이전할 부동산의 종류와 소재지를 기재하고 관할 세무서의 확인을 받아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받던지 아니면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던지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 있는데 본인이 직접 오시는 경우는 양도신고 확인서를 하면 되고 만약에 본인이 인감을 대리로 발급하시건 그 인감증명서를 발급을 해서 대리로 잔금을 칠 경우는 세무서장 확인란에 미리 도장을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는 방법으로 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거를 아까 찾아서 봤는데 요 부분입니다. 요게 이제 신고 확인서도 있고요. 요 내용이네요. 재외국민 부동산 등 양도신고 확인서 제도에서 2020년 7월 1일 이후 양도분부터 재외국민, 외국인 등이 토지 또는 건물을 양도하고 소유권 등기하는 경우 세무서장으로부터 발급받은 부동산 등 양도신고 확인서를 등기관서의 장에게 관서의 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실제로 부동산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잔금을 지급하고 나면 세무서에다가 양도신고 확인서를 하고 나서 소유권 이전 등기가 가능합니다. 근데 저희가 잔금을 받으려고 하니 기본 서류를 다 받지 않고 잔금을 주진 않지 않습니까? 맞죠? 예, 그래서 사전에 잔금을 100% 수령하기 전에 미리 이제 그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기 위해서 세금을 납부하고 양도신고 확인서를 받고 잔금을 수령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한번 보면 발급 관서 및 기한 전국 어느 세무서에서나 가능하며 신청 내용을 확인한 후 지체 없이 발급해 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양도소득 과세 표준 신고 및 납부 계산서 등을 첨부하여 제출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다 입금을 해야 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여기 보면 부동산 등 양도신고 확인서 발급 신청을 받은 세무서의 처리 기한은 해서 발급 신청을 받은 세무서장은 부동산 등 양도신고 확인서 발급 대장의 내용을 입력을 하고 확인서를 지체 없이 교부해야 된다 하는데, 이거를 사전에 그냥 바로 가서 바로 하시는 게 아니라 사전에 가서 상담을 한번 받으시는 게 좋고요. 미리 작성을 하고 접수를 하면 한 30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손님은 사전에 서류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랑 잔금을 일부 받으시고 입금을 하고 나서 바로 이제 담당 부서에 가니까 바로 발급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서류 작성하고 발급 받는데 한 30분 정도 소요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해놓으시면 조금 하시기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할 때는 점심시간이 가까워지는 시간대라 보니까 1시간 전에 가가지고 사전에 요 부분을 처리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소득세 예정 신고랑 납부기한이 있는데 부동산 등은 양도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부터 2개월 이내에 하셔야 되고요. 주식도 마찬가지네. 양도인이 속하는 반기의 말일로부터 2개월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런 내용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비거주자인데 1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이 양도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면, 양도소득세는 거주자의 양도소득에 관하여 소득세법 제3장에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비거주자의 양도소득세에 대해서는 제4장 비거주자의 납세 의무에서 거주자와 구분하여 규정하는 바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거주자 같은 경우는 국내외 소재 자산이고 비거주자 같은 경우는 국내 소재 자산에 대해서만 납세 의무가 있습니다. 과세 대상은 주식 이런 부분도 다 포함이 되고, 가장 중요한 게 저희가 궁금한 게 1세대 1주택 비과세 적용 여부인데, 1세대 1주택 비과세가 거주자는 적용이 되는데 비거주자는 적용해서 배제된다 하고 1로 표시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다만 1세대 1주택자인 거주자가 해외 이주 등으로 비거주자가 된 경우에도 출국일로부터 2년 이내 양도하는 경우는 비과세 적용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원천징수를 먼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2007년 1월 1일 이후부터는 양도분부터는 원천징수 의무가 면제되어 있다. 이게 누구한테만 되냐면 개인 간 부동산 거래에 대해서 이 말이거든요. 의무가 있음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법인 같은 경우는 원천징수 의무가 있다는 얘기고 개인 같은 경우는 원천징수 의무가 없어졌다. 그 다음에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1세대 2주택은 적용이 80%까지 되잖아요. 그런데 비거주자의 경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이 배제가 됩니다. 근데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가 뭐라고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만 보유한 경우로서 10년 이상 보유하다가 양도하더라도 장기 보유 특별공제가 최고 80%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표 1에서 정한 최고 30%까지만 적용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일반 과세 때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30%밖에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죠. 10년, 30%면 15년 이상이 돼야 되는데 저희 손님은 거의 20년 보유하셔가지고 30% 적용을 해서 세금을 계산을 했습니다. 요거는 해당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돌아가서 한번 네. 그리고 비거주자 매도자의 경우 세무사하고 법무사 사전 상담이 필요하고요. 저희가 매수자 쪽 법무사하고 사전에 통화를 해서 이런 상황이니까 정확하게 필요한 서류를 확인해 달라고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중으로 세무사한테도 상담을 한번 받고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또 법무사하고 이견이 있으셔서 그 부분을 확인을 했는데 일반적으로 외국에 계시더라도 주민등록이 이쪽에 표시가 되어 있고 주민등록 등본상 다른 표시가 없는 경우는 그냥 매매를 하시는 모양이더라고요. 등기 이전에 문제가 없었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그 주민등록 등본상에 해외 체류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 주소지가 관할 그 주민센터로 이전을 해 놓으셨어요. 혹시나 이제 요거를 팔면서 양도세가 추가가 뭐 양도세 문제가 아니고 다른 매물을 같이 사셨는데 취득세 문제가 있을까봐 해서 우선은 옮겨 놓으셨다 보니까 저희가 주민등록상 해외 체류자 또는 재외국민 이렇게 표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때문에 저희가 이제 부동산 양도 확인서를 따로 받아서 잔금을 치게 됐습니다. 혹시나 이제 등기 잔금은 다 받았는데 또 외국에 계시니까 외국에 출국을 한 상황에서 서류가 부족하다고 해버리면 정말 큰 문제가 <laughs> 발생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보수적인 판단 하에서 이제 필요한 서류를 완벽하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 이제 잔금 치는 과정이 챙겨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번 해보면 아무 일도 아닌데 안 해봤기 때문에 저희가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요? 양도세를 <laughs> 미리 아직 등기 넘어간 것도 아닌데 양도세를 납부를 해야 돼요? 이런 부분이 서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무서에서 잔금을 치면서 서로 그냥 편안하게 이제 마무리를 했던 것 같고, 접수를 월요일날 했는데 어제 화요일이죠. 바로 등기가 완료가 됐다고 문자가 왔더라고요. 등기 필증이 나오는 데는 일주일이 소요가 걸리는데 등기 처리하는 거는 하루 정도, 하루 이틀이면 바로 완료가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마음 편하게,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외국의 매도자분 혹시나 또 바로 출국하시나 싶어서 언제 출국하시는지 여쭤봤더니 이제 한국에 들어온 김에 다른 일들 처리해야 될 거 하고 주말에 출국하신다고 해서 문제 <laughs> 있으면 본인 또 오셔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쨌든 저도 이게 한 7, 8년 전에 외국에 아예 이민 가신 분 물건을 거래는 해볼 때는 분명히 양도세를 미리 사전에 지급했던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또 외국에 이민 가신 건 아니고 취업이 되어 있는 상태라 가지고 요 부분도 조금 신경이 쓰이고, 매수하시는 분들도 아이고 이거 너무 일반적인 거래가 아니고 외국에 계시다고 하니까 이 많은 돈을 계약금 중도금 넣고 잔금이 가니는 상황에서 조금 걱정을 하시던데, 저희 매도자분 너무 철두철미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그런 상황을 봤을 때 부동산이 판단한 결과는 전혀 걱정할 부분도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임차인이 직접 오셨고 또 다음에 이제 등기되고 나면 이제 새로운 주인하고 계약서도 작성해 주십사 하고, 그런 내용들이 이제 상황을 봤을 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돼서 요런 이제 비거주자 부동산을 매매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잔금 완료했고, 아마 저희 은하아파트 27평 매물 실거래가 아마 조금 저렴하게 떠 있는 게 있을 겁니다. 최근 거래보다는. 예, 고물건입니다. 급하게 정리하시고 경기도에 아파트를 매수하셨는데 지금 토허제를 묶이고 투기과열 조정지역으로 다 변경되기 전에 계약을 하셔서 임차 안고 계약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혹시 이제 은하아파트나 창원에 이제 뭐 비거주자로 부동산을 보유하고 계신다면 저희 공삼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진행을 매끄럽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공삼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